안녕하세요 여러분, 로리플라이입니다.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김영랑 시인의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 낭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, 김영랑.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같이, 풀 아래 웃음 짓는 샘물같이, 내 마음 고요히 고운 봄길 위에 오늘 하루 하늘을 우러르고 싶다. 새악시 볼에 떠오는 부끄럼같이, 시의 가슴에 살포시 젖는 물결같이, 보드레한 에메랄드 얇게 흐르는 실비단 하늘을 바라보고 싶다.